안녕하세요, 옵트입니다. 이번 다녀온 곳은 압구정 로데오 안에 위치한 휴고 도산입니다. 이곳은 원영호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올데이 다이닝, 브라세리 컨셉이고 점심과 저녁 혹은 약간 빠른 이 차로 찾기 좋은 장소입니다. 요 근래에는 비가 내리는 날이 아니면 아침 저녁으론 굉장히 쌀쌀하면서도 낮엔 따가울 정도로 햇볕이 강해 조금 가벼운 소비뇽 블랑을 먼저 찾아 주문했습니다. 편하면서도 입에 거슬리지 않는 청포도나 청사과 향의 뉘앙스인 와인을 마시고 싶을 땐 보통 소비뇽 블랑을 찾으면 좋습니다. 평소 제가 소개하던 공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요즘 들어 친구들이나 동료, 지인들과의 모임을 하려고 장소를 찾다 보면 저렴하지만 너무 음식이 형편없거나 반대로 일 인당 식대가 너무 높게 잡히는 경우들이 있어 어느 정도 형평성을 맞추는 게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특히나 세계적으로 경제적 요충지에서는 모든 산업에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요식업에서도 이러한 부분이 더욱 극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 휴고 도산은 합리적인 가격대에 식사와 주류 메뉴를 제공하면서도 대부분이 우리에게 익숙하거나 이해하기 쉬운 메뉴인 동시에 수준이 있는 조리 레벨로 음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누구와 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아서 사실 선택지가 넓지 않은 압구정 안에서 떠올리기 쉬운 장소입니다. 역시나 이곳도 이러한 장점 때문에 특히 금, 토, 일, 주말 영업은 예약이 쉽게 마감되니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날은 양식을 즐기시지 않는 형님이 계셨는데 그분도 마지막까지 포크를 내려놓지 않고 깨끗하게 마무리한 걸 보면 이곳이 얼마나 다양한 층을 소화할 수 있는지 한 번에 보여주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파스타류들은 적절한 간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와 향들을 잘 포진해서 거부감 없이 편하게 먹기 좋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특히 메인이 마음에 들었는데 요즘 많은 곳들이 메인 프로틴을 내면서 정말 간단한 component 정도만 곁들여 내기 때문에 고기의 퀄리티나 굽기 정도가 마음에 들지언정 마음 놓고 배부르게 먹을 만큼의 양을 주는 곳들은 많지 않죠. 이곳은 같이 발라먹기 좋은 소스나 퓨레들을 두 가지 이상 배치해서 자연스럽게 같이 먹기 좋게 배치해 놓았고 일반 채소뿐만 아니라 잎채소들도 같이 제공해서 입 안에서 풍성한 맛과 향을 느끼며 먹기 좋게 제공합니다. 한치와 오일 파스타는 옛날에 프렌치 하시던 분들이 해주던 프렌치 파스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반가웠는데 브라운 버터와 엔초비, 타임, caper 조합은 딱 그때 당시의 향수를 느끼게 해줬고 부르고뉴 볼로네제는 소스도 굉장히 넉넉하게 내주셔서 한 그릇만 먹어도 배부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허브치킨은 안은 부드럽고 껍질은 바삭하게 익혔고 아보카도 퓨레와 디종 머스타드, 오이 피클, 잎채소와 완두콩을 자연스럽게 플레이트에 모두 보이게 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도 들고 컨셉에도 훌륭하게 부합하는 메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고기도 위와 비슷한 스타일로 나왔고 굽기 자체도 좋아 일행 모두 만족하며 먹었고요. 특히 이런 컨셉은 개인적으로 늘어지게 쉬고 싶은 날이나 갑자기 하루의 여유가 생겼을 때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곳인데요. 과하게 트렌디하지 않아 편하게 가서 둘이서 음식 두세 가지 정도의 가볍게 와인도 홀짝이면서 편하게 마음의 여유도 찾고, 위치도 좋아서 바로 근처 씨지비로 영화를 보러 가도 좋고 산책을 좀 해도 좋고 아님 집에 가서 낮잠을 자더라도 이 여유 있던 공간에서 맛있게 먹은 기억 때문에 모든 행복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는 그 모든 걸 휴고 도산은 아주 적절하게 소화하고 있어서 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공간인지 바로 알 수 있었던 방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가능하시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 감사하겠습니다.